안녕하세요. 오늘은 전 시간에 다운로드 받았던 알씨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동영상 만드는 걸 알아보겠습니다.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이 맞는데요. 오늘 사용하려고 하는 알씨 프로그램 이용하면 사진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몇 번 클릭만으로 쉽게 동영상을 만들 수 있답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바탕화면에 설치되어 있는 알씨 동영상 만들기 아이콘을 더블 클릭합니다. 처음 사용을 하기 때문에 동영상 만드는 간편한 방법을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간편 만들기, 상세 꾸미기로 만든 다음에 만들기를 하면 이 3단계 과정으로 쉽게 끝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사용법은 알고 있으니 오른쪽 아래 다시 보지 않기를 클릭해서 창을 닫아줍니다. 이게 지금 알씨 동영상 만들기 프로그램을 처음 실행했을 때의 화면이고요. 오른쪽에 보면 간단 만들기라고 총 4가지 메뉴가 있습니다. 첫 번째, 사진을 추가해 주세요. 두 번째, 배경음악을 골라보세요. 세 번째, 사진 한 장당 재생시간. 네 번째, 오프닝과 엔딩 멘트를 넣는 걸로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사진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추가해 보세요. 옆에 사진 추가 단추를 클릭해 줍니다. 본인이 동영상을 만들고자 하는 사진이 저장되어 있는 경로가 있겠지요. 사진이 저장되어 있는 경로를 선택해 줍니다. 저는 강원도 영어 여행을 다녀온 사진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이 동영상에 넣고 싶은 사진을 한 장씩 선택해 주면 되겠죠. 보통 한 장씩 클릭으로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선택하고자 있는 사진이 좀 떨어져 있다면 키보드 컨트롤 키를 누르고 다른 사진들도 클릭 클릭을 해서 본인이 원하는 사진들을 골라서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가로 사진 위주로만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동영상을 만들 거니까 최소 사진이 20장 정도는 들어가면 조금 더 볼거리가 많은 동영상이 되겠지요. 이 정도 선택할 거고요. 사진을 선택한 다음에 화면 하단 열기 단추를 클릭해 줍니다. 본인이 선택한 사진들이 화면 하단 타임라인에 추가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삽입한 사진을 한 장씩 클릭해서 확인해 볼 수도 있고요. 가끔가다 사진을 삽입했는데 마음에 들지 않은 사진이 있다고 한다면 사진을 선택하고 타임라인 뒷부분 오른쪽 위에 보면 삭제 단추를 클릭해서 사진을 뺄 수도 있습니다.
또는 사진을 보시면서 사진의 순서가 맞지 않아서 나는 이 사진을 맨 앞으로 보내고 싶다 라고 하면 사진을 선택하시고 왼쪽 버튼을 꽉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를 하면 이 빨간색 막대선이 보이는데요. 막대선을 본인이 이동할 위치, 저는 이 빨간색 선이 맨 처음에 있을 때 손을 떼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중간 정도에 있던 사진을 맨 앞으로 이동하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해서 사진을 추가하고 한 장씩 확인하셔서 삽입 잘 됐는지 보시고요. 또는 간혹 가다가 사진을 삽입을 했는데 사진이 이렇게 뒤집어져 있는 경우가 있겠지요. 그럴 때는 이 사진 미리 보기 아래 90도 버튼을 누를 때마다 오른쪽으로 90도씩 회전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회전해서 맞춰주시면 될 것 같고요. 사진은 지금 필요한 만큼 추가했는데요. 여기 타임라인에 보면 16장이라고 보이시죠? 현재 16장이 삽입이 됐는데 사진이 좀 적은 것 같아서 중간에 몇 컷을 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이 사진을 추가하고 싶은 부분을 클릭을 하시고요. 저는 이 사진 이 뒷부분에 추가하기 위해서 오른쪽 사진 추가 단추를 클릭, 다시 사진을 한 장 선택하고 열기 단추를 눌러주겠습니다. 방금 추가한 사진이 선택한 사진 뒷부분에 추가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다시 한번 사진 추가해서 3장만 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클릭으로 사진을 3장을 선택하고 열기 단추를 눌러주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사진을 20장을 선택한 상태고요. 이제 사진을 감상하는데 한번 일단 재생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사진이 기본 한 장당 재생 시간이 3초로 되어 있어서 지금 나오는데요. 동영상을 볼 때 사진만 넘기면 너무 지루하겠죠? 잠깐 중지 버튼을 눌러주고요. 사진을 볼 때 이 사진에 어울리는 배경음악을 두 번째로 골라보겠습니다. 더하기 단추를 클릭해 주시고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음악을 선택해 줍니다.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음악 중에 임의 음악을 하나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음악을 넣어주면 음악 재생 시간에 맞게 그 사진 재생 시간이 이렇게 변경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음악이 길다 보니까 사진 한 장당 재생 시간이 지금 9초로 되어 있는데요. 9초면은 너무 지나가는 속도가 좀 느리기 때문에 저는 음악 재생 시간에 맞추는 체크를 해지하고 한 장당 재생 시간을 3초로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음악이 길다 보니까 음악이 도중에 중단된다는 메시지가 나오네요. 그리고 이제 동영상의 시작과 끝을 알리는 오프닝 멘트에다는 사진의 제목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엔딩 멘트에다는 감사합니다라는 멘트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오프닝 멘트와 엔딩 멘트를 넣어주시고요. 적용 단추를 클릭을 해주면 이 타임라인 맨 아래에 맨 처음에 오프닝 창과 맨 마지막에 엔딩 창이 삽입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기본적인 사진을 넣었고요. 이번에는 조금 더 예쁘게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겉표지가 검정색 바탕에 흰색 글씨라 너무 좀 답답해 보이기 때문에 이걸 좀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빨간색 상세 꾸미기 단추를 클릭해 줍니다. 일단 디자인 탭에 가서 이 디자인을 골라보도록 하겠는데요. 이 디자인에 액자를 넣기 위해서 처음이면 지금 액자가 없는 상태인데 없음 옆에 두 번째 단추를 눌러서 액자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단추를 클릭해 줍니다. 액자 중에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이 단추를 눌러보겠습니다. 클릭할 때마다 이렇게 액자 이미지는 변경된 걸 볼 수 있는데요. 본인이 원하는 액자 이미지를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액자뿐만 아니라 검정색 배경 대신에 이 배경 스킨도 바꿔줄 수 있는데요. 처음이기 때문에 이 배경 스킨도 두 번째 단추를 눌러서 다운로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배경이 다 다운로드 받은 상태에서 본인이 원하는 색을 클릭으로 선택해주면 배경과 액자가 잘 어우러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통 저는 지금 오프닝 멘트 화면에 이걸 넣었는데요. 다른 사진에도 이런 효과를 넣고 싶다고 한다면 오프닝 멘트에서 액자를 선택한 상태에서 이 전체 적용 단추를 눌러주면 이 모든 액자가 모든 사진마다 이렇게 적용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사진에 액자를 넣으면 사진이 자연스럽게 어울리지 않기 때문에 오프닝과 저는 엔딩 화면에만 넣고 나머지는 액자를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액자를 지울 때는 액자에서 첫 번째 없음 단추를 눌러주시고요. 다시 전체 적용을 눌러주면 액자가 모두 다 없어진 걸 확인하시고요. 다시 첫 번째 오프닝 창만 다시 액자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처음과 끝이 어울리게 하기 위해서 타임라인 이동 막대를 쭉 드래그하여 맨 마지막 엔딩 컷도 같은 방법으로 액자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프닝과 액자를 넣어줬고요. 이번에는 사진과 사진 사이에 간단하게 어느 곳에 장소를 의미하고 있는지 자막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 탭 왼쪽에 자막을 클릭해 주시고요. 지금 오프닝 멘트는 강원도 영월 여행이라고 제목이 자막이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요. 아랫부분에서 위치를 이렇게 조정해 주실 수도 있고요. 지금 효과 옵션 중에 클래식을 누르면 이렇게 직사각형 테두리가 들어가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첫 번째 사진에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액자 내용을 클릭을 해주겠습니다. 사진의 내용을 액자 내용, 자막 내용을 입력해 주시고요. 사진에 자막을 넣을 때는 위치가 아래쪽이 낫겠지요. 아래쪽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막의 글씨가 기본 글씨가 흰색인데요. 이 상단에서 글꼴이나 글씨 크기나 이 자막 글씨색을 변경해 줄 수도 있습니다. 바꿔줄 수도 있고요. 같은 방법으로 이 자막에 있는 이 직사각형 색깔도 지금 기본이 검정색인데요. 이 색깔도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고 저는 기본 색상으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사진마다 자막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모든 사진에 자막을 넣을 필요는 없고요. 본인이 원하는 곳을 선택하고 자막을 넣어주면 되겠지요. 한반도 지형, 그리고 위치는 아래, 자막 색깔은 저는 기본 색상인 다시 흰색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진마다 이렇게 자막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사진에다가 사진의 위치가 어딘지 자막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사진과 사진이 넘어갈 때 그 애니메이션 효과와 같은 효과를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 옆에 효과 단추를 클릭해 주시고요. 저는 여기에서 이 사라지기, 이 고급 펼치기라는 전환 효과를 전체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미리 보기를 단추에서 재생 단추를 눌러주면 첫 번째 사진에서 두 번째 사진을 넘어갈 때 이렇게 윗부분으로 고급 펼치기 기능으로 사진과 사진이 재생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중지 버튼을 클릭해 주겠습니다. 또는 시네마틱이라고 해서 사진에 여러 가지 효과를 줄 수 있는데요. 이것도 처음이니 다운로드 단추를 클릭하고 설치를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사진에다가 저는 이 하트 모양을 시메틱 효과를 넣어주겠습니다. 또는 조금 더 화려한 걸 좋아하시는 분은 이 꽃무늬 모양도 넣어줄 수 있고요. 이렇게 본인이 원하는 효과를 자연스럽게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체 적용을 하면 어울리지 않으니 사진마다 본인이 원하는 효과를 조금씩 이렇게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효과가 나타나는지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넣어줘 보고 있고요. 이렇게 하면 기본적인 효과는 다 만들었고요. 이제 완성이 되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이 오른쪽 아래 만들기 단추로 이제 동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아래 만들기 단추를 클릭합니다. 동영상의 이름을 정해주시고요. 그리고 동영상이 저장되는 위치는 기본적으로 컴퓨터 안에 비디오라는 폴더에 저장이 되고요. 저장 용도는 PC and TV용으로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과 위치를 확인하셨으면 RC 워터마크 사용할 필요는 없겠죠? 이 체크를 해제하시고요. 만들기 단추를 클릭해 주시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사진이 동영상으로 인코딩 되는 과정이 조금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는 걸 동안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사진이 많으면 인코딩 되는 시간도 조금 더 오래 걸리겠지요. 지금 인코딩 되는 걸 보면은요. 지금 제가 만든 사진은 재생 시간이 총 1분 6초가 될 거고요. 동영상의 용량은 8.7MB, 화면은 16대 9 비율로 만들어지고요. 해상도는 854에 480 크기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인코딩 되는 과정 중에 설명을 드리면 이 알씨 프로그램은 간단하게 만들기 때문에 바로 동영상 형태만 만들어지기 때문에 혹시 동영상이 만들어진 다음에 사진을 빼고 싶거나 또는 사진에서 자막의 내용을 수정하는 기능은 안 된다는 거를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일 동영상을 만들고 나중에 만든 과정을 조금 수정하고 싶다고 한다면 무비메이커나 프리미어 같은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프로젝트로 저장을 해놓으면 수정이 가능하답니다. 지금 다 만들어진 상태고요. 동영상 열기를 눌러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방을 둘러맨 그 어깨가 아름다워.
간단하게 확인해 봤고요. 중지 단추를 클릭해 주겠습니다.
옆모습.
닫기 단추를 클릭해 주시고요. 이게 저장했는데 확인한 다음에 혹시라도 동영상을 확인했을 때 자막이나 사진을 빼고 싶은 게 있다면 현재 편집화면 창을 닫지 않은 상태에서는 수정이 가능합니다. 원하지 않는 사진이 있다고 한다면 선택해서 삭제로 빼주시고요. 수정을 한 다음에 다시 만들기 단추를 눌러주면 수정한 상태에서 저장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알씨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사진으로 간단하게 동영상 만드는 과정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